제칠 주의 만남의 성례입니다. 학습 목표는 성례가 왜 필요한지, 이 성령이 아주 중요한데 우리는 소홀하게 간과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성례에 임하는 자세에 대하여 세례를 왜 받아야죠? 한번 왜 받아야 하는지 동반자에게 물어보시죠. 기독교에는 성례전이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예식이 있습니다. 성례전은 세례와 성찬을 의미합니다. 거룩한 예식이죠. 기독교의 핵심 예식입니다. 이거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영접한 그리스도인들이 연합했다는 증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했다는 것의 증표. 그래서 예수께서 직접 제정하신 예식인데 우리 공군교회가 이 부분은 소홀한 경우가 많이 있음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세례의 의미는 무엇인가? 세례의 의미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은 구원은 얻을 것이요 믿지 않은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구원을 얻는 것과 구원을 받, 정죄를 받는 것은 세례를 받았냐 안 받았냐의 차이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곧 세례라. 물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물로 이렇게 세례식 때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고 더러운 것을 제하고 오직 선한 양심이 향하여 찾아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세례는 죄 용서함을 받았다를 의미하는 구원의 표입니다. 세례. 죄 용서함을 받았다는 을 의미하는 구원의 표. 세례는 누가 줄 수 있습니까? 그죠? 예. 위임받은 목사님께서 주실 수가 있죠. 세례는 누구의 입으로 행해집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성부, 성자, 성령 이름으로 해라. 언 상제는 언제 어떤 마음가짐으로 세례를 받으셨습니까? 그 전에 체험했던 부분, 뭐 솔직하게 아무것도 모르고 받으셨을 수도 있고, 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하게 주의 성령의 인도하신 가운데 세례를 받으셨다고도 할 수 있는데, 나눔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고 또 양육자께서도 그런 부분을 솔직하게 나눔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례를 통해 새롭게 변화된 우리는 어떤 신분을 소유하게 되었나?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아있는 자, 새로운 피조물이다. 죄를 용서하시는 분은 누구시죠? 예, 바로 그리스도 예수께서. 세례는 그리스도 예수와 하나 되는 연합을 의미합니다. 자신도 그리스도와 연합되었음을 확신하십니까? 예. 그래서 갈라디아 삼 장 이십 절, 이십칠 절이죠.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 그리스도로 옷 입고 부활에 연합이 되었다고 했죠. 그래서 세례는 그리스도인 개개인이 하나님의 은혜에 연약되었음을 확인하는 증표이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음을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공표하는 복된 예식입니다. 참 이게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공표하는 복된 예식이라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런 것을 남발하지 않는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례교인으로서의 공동체에 참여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세례교인이 되면 공동체에 참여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체가 되기 때문에. 성찬, 성찬의 의미는 무엇이죠? 바로 그리스도의 몸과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육 절에 십칠 절 말씀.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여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삼 년에 성찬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은 세례교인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가 있죠. 두 번째, 성찬은 누가 언제 제정하신 것입니까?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마태복음 이십육 절에서 이십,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말씀 속에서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친히 제정하신 예수죠. 그래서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다 이를 마심에 이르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고 말씀하시죠. 마태복음에서도 이십육 장에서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즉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그래서 예수님께서 직접 잡히시던 밤에 친히 제정하신 예식이죠. 세 번째, 성찬은 무엇을 기념하는 예식입니까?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위하여 나를 행하라. 또 잔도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을 의미하는, 기념하는 예식이죠. 성찬이라는 것은. 성찬의 떡과 포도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의미하는 것 사실을 믿는가? 이건 다시 한번 의심, 저, 확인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말씀에서 나는 생명의 떡이고, 요한복음 육 장 말씀에서 인자와 살을 먹지 아니하고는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그래서 이 부분을 분명히 말씀하시고 내 삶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니라. 또 고린도전서 십일 장 말씀 속에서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을 너희를 위하여 위하는 내 몸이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식후에 그와 같이 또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저 저희들이 해야 될 사명, 또 이것이 가지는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그래서 예수님의 살, 살을 먹지 아니하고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다는 말씀으로 요한복음과 고린도전서 말씀이 성찬의 떡과 포도주의 의미를 다시 한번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여섯 번째, 성찬에 참여할 때의 주의점이 무엇인가요? 고린도전서 말씀 속에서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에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먹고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매우 중요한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그래서 성찬에 참여할 때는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 성찬에 참여해야 합니다. 그래서 회개의 기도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눈물로 회개하면서 죄사함을 받고 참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어떤 마음으로 성찬에 참여하고 있습니까? 나눔을 통해서 한번 나눠보시죠. 성례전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 죽음, 부활을 경험하는 예식입니다. 예수 안에서 하나 된 거룩한 성도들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미리 맛보는 거룩한 예식입니다.
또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우리가 직접 볼 수 있게 하신 은혜의 시간임을 꼭 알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 간에 공동체 의식을 확인을 할 수 있는 중요한 시간임을 성례전을 통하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느낌과 이러한 은혜를 느끼지 못하고 성례전에 참여하는 것은 상당히 의미가 없는 성례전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서 역사하지 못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 속에서 권면해 드립니다.